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속에 있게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평강이 있는가 없는가는 어떻게 잘 알 수 있습니까? 그, 그 옛날 말에 보면은 나이 사십이 넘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 마음속에 가진 것이 내 얼굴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불안함과 초조함이 있으면은 그 불안함과 초조함이 얼굴에 나타나고, 교만함이 있으면은 교만함이 나타나고, 평안이 있으면은 내 얼굴에 평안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얼굴을 가진 사람이 보고, 보기가 좋습니까? 아주 심술맞게 생긴 얼굴이 좋습니까? 분노로 가득 찬 얼굴이 좋습니까? 아니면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좋습니까? 얼굴이, 얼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좋습니까? 두말할 것도 없이 모두 다 평안한 얼굴을 가진 사람을 좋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 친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 평안은 누구로부터 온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는 것이 무엇이 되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관하는 평안, 내가 주장하는 평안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여기서 주장한다는 것은 다스린다는 것이에요. 그리스도가 나를 다스리는 것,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를 다스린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스린다는 뜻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최종 결정을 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를 다스리고, 그리고 그리스도가 내 삶의 모든 것을 최종 결정하게 하도록 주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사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마치 경기장과 같이 여러 가지 염려, 두려움, 분노, 욕심 막 그런 것들이 소동, 소, 소용돌이 치고 있는 우리의 마음속에 굉장히 분잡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런 혼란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만이 유일하고 최종적인 심판관이 되어야 한다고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평강, 이것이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주장할 수 있는지 크게 두 가지 원리로, 그리스도의 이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는 두 가지 원리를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 첫 번째, 그리스도의 평강은 하나님과의 화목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화목할 때, 하나님과 내가 화목할 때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게 바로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늘 이렇게 불협화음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불협화음은 어디에서부터 오나요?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못하고 내가 계속 내 모든 것을 결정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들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하나님 이 화목은 하나님께서 이미 다 화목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어떻게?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두 다 화목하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는 자예요. 하나님과 싸운 자고 하나님부터 쫓겨난 자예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설 수 있는 권한이 전혀 없는 자예요. 그런 자에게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이 화목을 이루게 그리스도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화목을 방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하게 되면은 자꾸 하나님을 떠나가게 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부터 도망가고 하나님을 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이미 모든 화평을 다 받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우리가 양심이 있기 때문에 죄의 가책을 느낍니다. 그랬었을 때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이미, 근데 이 죄는 이미 다 용서받은 거예요. 이래서 죄책감을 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이간질하려는 사탄의 계략입니다. 사탄의 생각에 쫓겨다니지 말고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감히 나에게 죄책감을 주는 거다. 다 물러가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는 하나님의 딸이다. 내게 죄책감을 모든 주는, 주는 모든 사탄아 물러가라. 왜? 우리의 죄는 모두 다 하나님 앞에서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칠 절에 예수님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평안은 우리에게 이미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평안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평강을 다 일이 이루어 놓았기 때문에 사탄이 우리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지 못하게 우리가 깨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쫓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의 평강이, 그리스도의 주신 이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는 유일한 심판관이 되도록 그렇게 여러분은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평강은 나 혼자만, 하나님과 나와의 평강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과 나의 평안, 그 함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한 몸 된 공동체를 세우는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우리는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과 내가 평안했기 때문에 이제 그 하나님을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우리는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 몸이 나눠지면 어떡합니까? 몸이 나눠지고 마음이 나눠지면 어떡합니까? 분쟁이 나죠. 내 마음속에 한 가지 일어나면은 분주하게 되고 이게 뭐 이유가 그 제대로 된 일들이 일어나지 않죠. 그러나 여기에서는 이제는 내 마음뿐만 아니라 교회에서 열 가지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다 열 가지 길로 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한 방향으로 나아가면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에게 넘치고 우리 교회 안에서의 평화가 넘친다는 것입니다. 서로 지적질하면은 나도 지적질하고 그 지적질하는 것이 상대방이 지적질하는 것 우리에게 서로 옵니다. 이것은 평화, 그 피스메이커의 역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평강과 평안이 우리에게 죄의 용서를 받은 그 기쁨과 평안이 있으면은 그 기쁨과 평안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고 품을 수 있는 그 마음, 그것이 화평케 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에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문제가 어떤 것입니까? 천사를 숭배하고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이런 이단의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굉장히 분열되고 어려움을 마음이 나누어져 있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 이런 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분리하고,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정죄하고 서로 판단하며 서로 정죄하기 시작하고 판단하기 시작하면은 그 공동체의 평강은 완전히 다 사라져 버리고 없어집니다. 그래서 서로 미워하게 되고, 서로 미워하게 되면은 남녀가 살다가 이혼하는 것처럼 교회도 반으로 나눠서 서로 나눠져 버리게 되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뭐 잘 없지만 팔십 년대, 구십 년대만 해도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교회의 드럼을 가지고는요. 아니 저 세상 악기 드럼을 갖다가 왜 교회에 가져와냐. 그때는 피아노만 쳐야 됐거든요. 피아노가 아니라 왜 드럼을 교회에 가져와서 시끄럽게 쿵따리 어 이렇게 쿵짝쿵짝 하냐고 이렇게 해서 서로 싸워가지고 그것 때문에 교회가 갈라진 경우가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안에 평강이 우리에게 온전히, 그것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뭐가 다스렸습니까? 내 의가 다스리고 내, 나의 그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뭐 때문입니까? 나의 의로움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마음을 이루라 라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평안을 하면은 그 평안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서로 평안하고 상대방 형, 형제의 죄를, 자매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것이 평안하게 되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심판자가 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심판자는 오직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만 우리의 심판자이십니다. 우리는 누구도 심판할 수 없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누구의 정죄도 받을, 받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내가 땅 상대방을 정죄하지 말라는 것은 나도 다른 사람에게 정죄를 받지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주시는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기 원합니다. 내 마음의 생각과 의로움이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평강케 하신 그 평강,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그 평강, 그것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형제 자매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해 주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평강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빌립보서 우리가 이제 얘기했죠. 사 장 육 절, 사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기 어제 얘기했듯이 염려를 감사, 기도로 바꾸십시오. 염려를 기도로 바꾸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감사를 선포하십시오. 나는 감사한다. 오늘도 감사하고 오늘, 어제도 감사하고 내일도 감사한다. 나는 매일매일 감사한다. 감사를 매일매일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 감사함이 우리 돌고 돌아서 우리에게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평안이 내 안에 있고 내 안에 있는 평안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모든 사람들 가운데 그리스도의 평강이 넘치고 서로 사랑해주고 격려해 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속에 날마다 살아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주관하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의 평화를 쫓아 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평화의 주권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주님, 그, 그 용서함으로 그 죄사함을 가지고 우리도 다른 사람의 허물과 용서를, 허물과 죄를 용서해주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될 수 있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함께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게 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한다. 나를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우리 자녀들에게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